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까지 직장 없이 집에서만 지내다가 얼마 전부터는 오토바이로 배달을 하며 지내게 된 30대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사실 대인기피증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평범한 남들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것들이 저에게는 너무 괴롭고 고난의 연속인 상황들이 많았어서 친구들과의 관계도 사회생활도 막막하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에게는 너무 죄송하지만 30이 넘은 나이까지 해도 번번한 직장 없이 밥만 축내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은 풍족하지는 않지만 60대의 연세에도 직장을 다니시며 늘 일을 하고 계신 부모님 덕분에 제가 여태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부모님은 저에게 직장을 구해보라고는 하셨지만 쓴소리는 하지 못하시고 그저 안타까워만 하셨습니다. 그래도 전문 대학까지 졸업한 아들인데 직장에 가기만 하면 적응을 하지 못하고 스트레스로 위장병에 아니면 사람들과의 트러블로 바로 그만두게 되었고 한 살 한 살 더 먹을수록 사람들이 싫어지게 되고 스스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느 때처럼 집에서 컴퓨터를 켜고 컵라면과 함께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게임을 다 하고 나서 연예 뉴스를 보려고 인터넷을 켰는데 재미있는 구인 광고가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그런 사이트에 들어가지도 않았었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광고가 눈에 띄어서 저도 모르게 클릭을 했습니다. 광고를 재밌게 보고 나서 그 구인 광고 사이트에서 나오려는데 수많은 구인 광고와 함께 구직 활동에 나서려는 많은 이들의 프로필이 보였습니다. 개인 정보라서 정보를 볼 수는 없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올린 것을 보고 모두가 열심히 일을 구하고 있고 다들 열정이 넘치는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치만 저는 예전에 다니던 회사처럼 사람들이 많은 곳과 업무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곳에 다시 들어갈 엄두는 생기지 않았기에 사이트에 들어온 김에 알바 나온 곳이 있나 클릭했습니다. 그랬는데 요새 음식점이 늘어나고 사람들이 배달을 많이 해서 그런지 배달기사를 많이 뽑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집에서 엄마가 출근 전에 해놓고 가신 밑반찬이나 아니면 라면을 주로 먹고 시켜 먹는 일이 별로 없었어서 이렇게나 많은 음식점들이 생겼는지 몰랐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어려운 것은 가끔 뉴스를 보거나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사람들의 댓글을 보고는 알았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자주 배달을 시켜 먹는지도 새삼 몰랐습니다.
하긴 어쩌다 밖에 나가면 오토바이가 많다는 것은 느꼈었긴 합니다. 광고에 배달기사를 많이 뽑고 생각보다 페이도 많이 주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오토바이는 탈 수 있었고 어차피 사람 상대도 거의 하지 않기에 이 일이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또 헬멧을 거의 쓰고 다니니까 대인기피증이 평소 있었던 저에게 그렇게 어렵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서 업체에 전화를 걸었고 면접과 함께 배달기사로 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고객분들에게 인사를 하는 게 어색하고 내키지도 않았었는데 많이 배달을 하다 보니 저도 적응이 되어갔는지 목소리도 점점 씩씩해지고 사람들과 인사 나누는 것도 거리낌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특별히 이상한 고객이나 진상을 부리는 듯한 사람들도 없었기에 저는 괜찮은 직업이라 생각하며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와 같이 배달이 들어와서 운전을 하고 한 빌라에 도착했습니다. 3층이었는데 그 빌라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었기에 음식을 들고 집까지 갔어야 했습니다. 배달 예정인 303호 앞에 도착을 했고 벨을 누르려는데 안내사항을 보니 문 앞에 놓고 가달라고 메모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벨만 누르고 돌아서는데 303호에서 바로 문이 열렸습니다. 내려가는 도중에 저도 모르게 눈이 마주쳤는데 20대로 보이는 한 여성분이었습니다. 순간 맛있게 드세요 하고 돌아서서 가려는데 그 여자를 다시 보니 보일랑말랑하는 트레이닝 바지 위에는 얇은 나시티를 입었는데 상체의 실루엣이 그대로 보이는 거였습니다. 저는 순간 눈을 어디다 둘지 몰라서 당황하다가 아무렇지 않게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굉장히 예쁘고 귀여운 외모였는데 생각보다 있는 볼륨이 눈에 띄더라고요. 그 여자는 아무렇지 않게 음식을 들고 집으로 들어가던데 집에 혼자 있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어 그래서 문 앞에 놓고 가라고 한 것 같은데 다음에 또 그런 배달이 들어오면 빨리 건물을 나가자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날도 평소 때와 같이 여기저기 주문이 들어온 곳에 배달을 해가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 위험한 순간도 있었지만 하다 보니 방어운전도 늘어나게 되고 돈을 벌려고 시간에 쫓기지 않으려 애쓰곤 했습니다. 그렇게 운전과 배달에 익숙해질 때였습니다. 얼마 전 문 앞에 놓고 가라던 여자 고객의 빌라로 주문이 들어왔고 다시 보니 303호 저번에 보았던 그 여자의 집이었습니다.
이번에도 메모에는 문 앞에 놓고 가시라고 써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착 후 벨을 누른 후 음식을 문 앞에 두고 얼른 내려가려고 몸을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음식을 내려놓자마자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녀와 눈이 마주쳤는데 정말이지 깜짝 놀랐습니다. 글쎄, 그 여자가 슬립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러고선 저에게 안녕하세요. 저번에 배달해주신 기사님이시네요. 항상 고맙습니다. 하고 눈웃음을 치더라고요. 저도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하고 그만 돌아서려는데 갑자기 그녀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제가 너무 속상한 일이 있어서 밥을 혼자 먹기가 싫은데 같이 먹어주실 수 있어요? 잠깐이면 돼요. 네? 안 될까요? 하면서 애교 있는 말투로 말을 했습니다. 대인 기피증과 사회와 단절된 생활을 하면서 여자친구를 사귈 수도 없었고 늘 외톨이 같았던 저에게 그렇게 나긋나긋한 미소로 다가오는 여자를 보고 저는 온 세상이 환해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고민할 틈도 없이 그 여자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거실 테이블에 음식을 놓더니 비닐을 하나씩 뜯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있는데 오늘은 짬뽕과 짜장 2인분을 시킨 겁니다. 혼자서 2인분을 먹기에는 많은 것 같은데 미리 알고 시킨 것 마냥 2인분이더라고요. 그러더니 저에게 식사 안 했으면 같이 먹자고 그랬습니다. 저는 배가 그닥 고프지 않았는데 짬뽕 냄새를 맡아서 그런지 그녀의 행동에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에너지 소비가 되었는지 배가 고파졌습니다. 그래서 짬뽕을 먹겠다고 하고 말없이 그녀와 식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름도 모르는 그녀와 예상치 못한 식사 자리라서 그랬을까요? 제가 먹은 짬뽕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먹고 있는 내내 슬립 사이로 비친 그녀의 옷이 눈에 거슬려서 긴장이 되고 심장이 두근거리더라고요. 저번에 나시티에 보였을 때보다 더 잘 보이는데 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얼굴도 붉어지고 자꾸만 신경이 쓰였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제 모습을 들킬 것 같아 헬멧을 살짝 들어서 얼굴을 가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그녀가 헬멧을 집어 던지는 겁니다. 잘생겼네요. 어리고 귀엽고 이쁜 그녀가 왜 나 같은 남자에게 그랬을까요? 저는 민망해서 헛기침을 했습니다. 어쩔 줄 몰라 가만히 있는데 오히려 그녀가 적극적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여자와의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도 처음이었고 단둘이 밥을 먹는 것도 처음이어서 무지 긴장을 했습니다. 그녀에게 제가 뭐가 좋은지 모르겠지만 그녀는 다음에 또 먹고 싶을 때 주문하면 도와달라는 말을 하면서 그렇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그 후 저는 그녀가 살고 있는 빌라에 주문이 들어오는지 매번 확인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가 배달한 곳에 또 갈 수 있게 되었고 저는 또 그녀와 진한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깊은 사랑과 함께 그녀와의 대화를 통해서도 저는 대인 기피증이 점차 나아지게 되었고 사랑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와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관계이지만 저를 성숙하게 만들어준 그녀가 저는 정말 고맙게 느껴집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